네, 안녕하세요. 이다클리닉 허선영 원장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고객님께서는 어, 귀가 전면에서 거의 안 보이시는 케이스입니다. 그런데 약간 그, 어, 귀는 정말 좀 작고 예쁘지만 더 앞에서 보였으면 좋겠다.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시술해드렸던 고객님들의 사진을 어, 보시면서 이제 이런 디자인을 원하신다 하셔가지고 진행하신 케이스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귀가 작은 편이셔가지고 이분은 양쪽에 사 씨씨 두 개, 두 개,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에 두 개, 두 개만 넣어서도 이렇게 이쁘게 잘 진행이 되셨습니다. 그래서 언제나 귀 필러가 많은 양을 쓴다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한테 최적화된 용량이 있습니다. 그걸 이제 잘 밝혀주는 어, 이 선생님들이 어, 해주시면은 어, 아주 이쁘게 잘 될 수 있는 필러고, 연예인들께서 많이 하시고 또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필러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언제든지 필러 관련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어, 댓글 부탁드릴게요. 어, 이다클리닉 허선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댓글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